나의 새로운 네일. 너무 생각보다 휑한데? 이순신 광장? <laughs> 안 받아, 안 찍어줘. <laughs> 요리조리 피해가기 했어. 여기는 낭만포차 거리입니다. 지금 12시가 되기 몇 분 전인가요? 진짜 거의 12시인데 아무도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?
10분 전입니다.
진짜 서울과는 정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
뭘요?
서울은 이 시간이면 시작하는 시간이잖아요. 포차거리입니다, 드디어.
야, 무서워. 무서워, 나.
<laughs> 왜 빨간불이야?
무서워.
야, 이거 봐.
확대해서 찍지.
또다시 시작된 손쉬운 브이로그, 먹방 브이로그. 과연 오뎅탕을 더 얻을 수 있을 것인가? 노래방 가고 싶어. 간장게장 먹으러. 감사합니다.
제가 한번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. 그건 뭔데? 양념게장. 맛있죠? 아니, 동백열차 타는 곳 어디 있죠? 오동도 가는 길.
아, 좋아.
<laughs> 안 잡히잖아, 진짜.
이제 뭐 봐?
안녕. <laughs> 오동도야. 오동도, 오동도. <laughs> 날씨는 나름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.
바람만 안 불면은 괜찮은데?
그렇습니다.
오늘의 데일리 룩.
난 추워서. 짜자잔.
3일 내내 똑같은 데일리 룩.
<laughs> 역시 이게 먹방의 시작인가요? <laughs> 간장게장을 다 먹고 나서 한 거라고는 택시 타고 동백열차 탄 것뿐이 없는데 <laughs> 오동도에 와서 또 카페를 와서 허니브레드를 조졌습니다.
쉬는 중.
돼지예요. 아니 근데
돼지올.
케이블카 타러 왔는데 케이블카도 못 타고요. 할 수 있는 건 먹방 <laughs> 밖에 없어요.
초코.
<laughs> 바닐라.
야, 이거 존나 <laughs> 얼음한데? 크림도 없어.
허니브레드 먹방. 마구마구 짭짭. <laughs> 왜 저래? 손지우는 지금 팬바이팅을 하고 있습니다. 1000점이 넘었지만 망필이고요. <laughs> 네, 오동도에 드디어 올라갑니다. <laughs> 개 처먹고 <laughs> 드디어 올라갑니다. 자전거는 어디서 탈 수 있는 걸까? 100점을 넘고 끝낼 수가 있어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일부러 끝냈지.
아니 아니. 동영상으로만 보면 되게 날씨 좋아 보인다.
날씨 좋잖아. 왜 그래? <laughs> 비록 콧물은 좀 나지만. 야, 갔잖아! 너 때문에! 이 멍청아! 여긴 어디게요? 사실 어딘지 잘 모른답니다. <laughs> 텐바이텐 하다가 나왔어요.
오동도입니다.
강원도에서도 어디냐고요.
되는 이 높이가 있구나.
안녕, 우리는 드디어 케이블카를 탔습니다.
이 높이가 요만큼 높이가 있어가지고 높이가 안 보이잖아.
기상 악화를 극복하고 갑자기 운행을 해서
요만큼이. 이렇게
여기도 보여주지.
탔는데 아직 바다가 아니잖아요.
보여 보이 바닥이 안 보인다는 거. 지금 우리는 바닥이 보이잖아.
바다가
이게 왜 더 비싼 건지 사실 좀 이해 못하고 있어.
아니.
오.
색다른 경험. 흔들려.
<laughs> 장독 장독.
안녕. 드디어 바다예요.
내가 찍어줄게.
크리스탈.
됐어? 찍었어?
안 찍으면 왜 꽃을 왜 찍는데?
<laughs>
예쁘잖아.
동영상으로 왜 찍냐고.
예쁘잖아. 하늘과 동백꽃. 잘 못 찍어 얘는.
흐린데?
두부처럼.
아니 저 해가 너무 예쁘다. 말을 못해.
고모.
저희는 아, 그 고무가 그 고무였구나. 메뉴판에 있는 고무가. 짠. 저희는 한옥 카페.
전화를 하시는 곳이. 아, 저희 고추장 좀만 더 주시면.
저희 이거 더 주세요. 고추장. 네. 저희 한옥 카페 태백산맥에 왔습니다. 아까 다른 분이 와인에 물어봤어요. 안주를 이 치티가 양이 어느 정도 되나요? <laughs> 라고 물어봤는데
어느 정도?
사장님이 갑자기 지게 아, 어느 정도를 원하시나요?
<laughs> 아니 근데 아 웃음 참느라 죽는 줄 알았다 진심.
너무 여기는 그리고 슬로우 푸드라서 여기서 빨리빨리를 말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우리 동동주 시켰어요.
야, 대박. 야, 근데 너무 적은 거 아닐까?
태백산 맥주. 근데 동동주라고 하면 안 된대. 비볐고 수제 동동주를 먹어야 됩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맛이 어떠신가요? 맛있어? 동동주. 짠. 너무 맛있어. 추워.
맛있죠?
맛있죠. <laughs> 또 쳐다본다 또. 지금은 새벽 2시 넘었어요. 여수 밤바다를 보면서 라면 먹방과 호로요유와 데스페라도스.
데스페라도스. 짠.
여기는 여수 밤바다예요. 여수는 밤바다가 더 안 춥습니다. 면치.
면치. 여수 밤바다 왜 안 틀어줘?
여수 밤바다 되게 좀 쪽팔려서 안 틀었어. <laughs> 틀어도 돼?
<laughs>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어요.
틀어도 될까?
응. 신난 물. <laughs> 신난 물지.
야, 너무 쪽팔려.
밤바다.
미친 거 아니냐고.
BGM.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임이.
나 누가 들을 것 같아서 너무 쪽팔려. 이거 거의 서울 사람만 트는 거 아니야?
이게 뭐죠? 여기까지 오시죠? 여기까지 오시죠?
감상에 취한 우리. 아무도 없어, 진심. 너 알아서 잘 편집하겠지.
<laughs> 못생기면 다 자를 거야, 통편집. 먹어보실래요? 야채 빼고 싶은데. 왜 나 안 찍어줘?
이렇게 입이 작아.
목 아파요. 이거 왜 찍는데? 맛있어요. 아, 왜 저러는 거야?
And baby, my heart could still fall as hard at 23. And I'm thinking about how people fall.
이주영 친구. 친구를 만난 소감이 어떠신가요? 이주영.
무슨 나야. 나 찍어줘. 이쪽에서.
뭐라.
여기서. 지금 두 개 비교해줄게. 저희는 지금 레일바이크를 타러 가는 중이에요. 레일바이크 도착했어요. 이야! 아, 왜? 저희도 가는 거야.
재밌다.
여수 와서 제일 밝은 표정. <laughs> 여수 와서 제일 밝은 모습이라고? 바다입니다. 강 보려고 하는 매직. 진입. 네.
안녕.
갈매기. 갈매기 보이니?
어디요?
<laughs> 저기 갔어. 새우깡 들고 있어.
전체샷.
육개장 백반.
뭐야, 자꾸 안 해도 돼. 저것만 하면 나름 뭐라.
Just wasn't good for you. So I'll be coasting, I'm roller coasting through my emotions.